Hello everyone, I'm your English teacher Amy. 오늘은 천재(함 3학년 단어깜빡이 Lesson 3, Sit Down Please 배우도록 할게요. 먼저 학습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Sit down please. 앉아주세요. 3단원에서는 지시하고 이에 답하는 말을 배웠습니다. 앉아, sit. 주세요. 공손하게 말하는 말이죠. Please. 점이 들어가고요. 여기에 커마가 들어갑니다. Sit please. 이렇게 해도 문장이 되지만 영어에서는 sit과 함께 같이 짝꿍처럼 따라다니는 말이 있어요. 우리 이미 배웠는데요. 3단원 제목이죠. Sit down. Sit down please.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하자면 아래로. 그런데 우리는 아래로 앉아주세요. 이런 말 잘 안 하죠. 그냥 앉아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한 번에 쭉 얘기하면 sit down please. Sit down please. 앉아주세요. 이런 말이죠. 문은 영어로 door, 열어는 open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앞에 지금 문을 열어라고 하는 상황은 상대방과 내가 그 문을 같이 보고 있겠죠. 그래서 그 상대방과 내가 어떤 사물을 같이 알 때 또는 그 사물을 보고 있을 때 이 사물 앞에다가 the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점 들어가고요. 쭉 얘기하면 open the door, open the door, 문 열어 이렇게 되겠죠. 대답은 알았어, okay가 되겠습니다. 3단원에서는 지시하고 답하는 말에 대해 배웠고요. 오늘은 the가 쓰이는 경우에 대해서 알려줄 텐데요. 이미 다 배웠지만 한번 복습하기로 해요. The는 그라는 뜻입니다. 남자를 뜻하는 그가 아니고요. 사물이나 물건을 말할 때 그 무엇이라고 얘기할 때 the를 씁니다. 이렇게요. The door, 그 문. The table, 그 탁자. The ball, 그 공. 이렇게 쓰여요. 이미 언급된 낱말의 앞에 a 대신에 the를 붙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I have a book in my bag. 나는 내 가방 안에 책이 한 권 있어. 이럴 때는 처음 얘기하는 거니까 a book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다음에 붙여서 다음 문장을 말할 때 I bought the book yesterday. 나는 그 책을 어제 샀어. The book. 이제는 the book이죠. 이 앞에 이미 a book이라고 한번 나왔고 이 the book은 이 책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the를 씁니다. 또는 대화 상대와 자기 자신이 같이 함께 알고 있거나 눈에 보이는 사물이나 물건 앞에 the를 붙입니다. 이런 경우에요. Catch the ball. 그 공 잡아. 지금 같이 그 공을 보고 있겠죠. Catch the ball. 그 공 잡아. 아니면 put the bottle here. 그 병은 여기에 넣어. 지금 같이 그 병을 보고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the를 씁니다. 이거 말고도 더 많은 경우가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만 알아두기로 해요. 마법의 말 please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요. 영어에는 한국말과 똑같은 존댓말은 없지만 상대방에게 공손하게 말할 수 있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마법의 말 please입니다. Open the door 라고 하면 문 열어 이지만 open the door please 라고 하면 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도 마법의 말 please를 익혀서 공손하고 다정한 사람이 되어보세요. 자, 그럼 새 단어 볼게요. 잡다입니다. 따라할게요. Catch, catch. 얘 뭘까요? 닫다를 표현했고요, 선생님이. 닫다는 close, close. 얘는 딱 눈치가 차려지나요? 얘는 열다이고요. Open, open. Next. Come in. We are open. 안으로 들어오세요. 우리는 열려 있어요. 가게 앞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게가 열려 있을 때 써 있는 말이겠죠. 다음은 coming soon. Coming soon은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때는 개봉박두, 곧 옵니다. 이런 뜻이에요. 영화 포스터죠. 영화가 곧 개봉할 영화들은 coming soon이라고 하고요. 선생님은 지금 오다, come이란 단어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영어에서는 다자로 끝나는 단어들은 오다, 가다, 먹다, 잡다처럼 다자로 끝나는 단어들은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 come에서 coming이 됐죠. 얘는 이제 영어로 좀 많이 배우다 보면 배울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오늘 배울 단어는 오다, come, come. 따라합니다. 얘는 네, 알겠나요? 가다이고요. Go, go. 앉다이고요. Sit, sit. 얘는 일어서다입니다. Stand, stand. 얘는 T자 발음이 쌍디귿처럼 발음이 됩니다. Stand. 이렇게요. Stand. 일어서다입니다. 문, door, door. 위로, up, up. 아래로, down, down. Up, down 할 때도 손을 같이 하거나 감정을 넣어서 이야기하는 걸 습관화합니다. 좋은, good, good.
여기에, 여기에서 여기로 here, here. 선생님은 이거 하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가리킵니다. 나도 모르게, 선생님도 모르게 here 이렇게요. 다음 단어는 저기에, 저기에서 저기로 할 때는 there. 선생님도 손으로 좀 가리키고 있어요. 어딘가 저기를 이렇게 저기를. 자, here, there는 here에서 t만 붙는 거죠. There, there. 우리 교과서 문장에서는 come here, 여기로 오세요. Go there, 저기로 가세요. 이런 말로 쓰였습니다. 자, 얘는 어떤 단어일까요? 알겠나요? 네, 얘는 제발이란 단어고요. 우리 아까 배웠죠? 마법의 말 please 였습니다. Please, please. 선생님이 따라하라고 말하자 나도 따라합니다. 자, 이 그림은 Santa, please stop here. 알겠나요? 산타, 산타 할아버지, please stop here. 여기 배웠죠? 여기에서 멈춰주세요. 우리 집 들려서 선물 주세요. 이런 뜻이겠죠? 자, please는 또 이렇게도 씁니다. Coffee please 하면 커피 주세요. Juice please, 주스 주세요. 이런 말이 됩니다. 얘는 그라는 거고요. The, the. 우리 th 사운드도 배웠죠? 컵은 cup, cup. 얘는 게임을 표현했고요. 우리 이렇게 하는 게임도 게임이고요. 뭐 soccer game, 뭐 football game, basketball game, 뭐 축구 경기, 농구 경기 할 때도 이 게임이란 단어를 씁니다. Game, game. Next word, 별은 star, star. 벌써 끝났네요. 단어 깜빡이로 갈게요. 단어깜빡이 시작하겠습니다. Practice 0, 영어 플러스 한글이죠. 같이 할게요. Catch, 잡다. Close, 닫다. Open, 열다. Come, 오다. Go, 가다. Sit, 앉다. Stand, 일어서다. Door, 문. Up, 위로. Down, 아래로. Good, 좋은. Here, 여기. There, 저기. Please, 제발. The, 그, cup, cup, game, game, star, 별. 1단계로 가겠습니다. 영어만 쭉. Catch, close, open, come, go, sit, stand, door, up, down, good, here, there, please, the, cup, game, star. 그림만 보고 하겠습니다. Catch, close, open, come, go, sit, stand, door, up, down, good, here, there, please, the, cup, game, star. 자, 2단계까지 했는데 많이 외워졌나요? 이제 한글만 보고 할게요. 자, 화이팅 하세요. Catch, close, open, come, go, sit, stand, door, up, down, good, here, there, please, the, cup, game, star. Good job. 자, 오늘 학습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앉아주세요. 뭐였나요? Sit down, please. 문을 열어. Open the door. 알았어. Okay 까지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